일본 왕좌전 준결승에서 이치리키 료 9단이 좀 새로운 신수를 뒀습니다. 어떤 신수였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두는 수 많이 보셨죠? 예, 날일자로 씌우고 나와 끊는 거. 우리 요즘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나요? 거의 이렇게 늘잖아요. 늘고 같이 늘고 이렇게 풍차 돌리기 모양으로 서로 끄는 다음에 백이 이렇게 두는 수도 있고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도 있습니다. 주변 배석에 따라 다른데 이 날일자가 조금 더 정수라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같이 날일자로 두고 입구자로 두면 이렇게 붙입니다. 그럼 늘어서 백이 살릴 때 흑이 백의 탈출로를 봉쇄하려면 이곳을 막는 건데요. 백도 안쪽에 흑 한 점을 잡는 게 아니라 외곽 탈출을 막고요. 이렇게 두는 데까지 그냥 이렇게 두는 게 일반적이라고 해요. 다음에 이걸 잡으면 이렇게 둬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게 거의 귀가 비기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많이 나오는 형태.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여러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또 입구자로 두는 수도 많이 나오고 여러 가지 변화가 있는데 오늘 그렇게 두지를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두냐? 여기서 막았습니다. 이 막은 수가 조금 새롭죠. 막는 수는 이 높을 때는 많지만 낮을 때는, 그러니까 이제 높은 협공일 때는 많이 두지만 낮은 협공일 때는 잘 안 막거든요. 예전에는 좀 막기도 했는데 요즘은 잘 안 막습니다. 그럼 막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좀 변화가 이것도 굉장히 많고 복잡한데 가장 일반적인 거로 하자면 이렇게 두는 거예요. 젖혀 있고 그리고 단수를 치고 한 칸 뛰잖아요. 이때 흑도 한 칸 뛰죠. 이게 높을 때랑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두는데 이때 이걸 붙이면 이 변화가 굉장히 복잡하고 진짜 난해하기 짝이 없습니다. 여길 이어서 이제 백이 뚫는 거를 방지하면 이렇게 백도 날일자로 지켜요. 이쪽에 이제 나와서 끊는 게 있거나 붙이는 게 있으니까 이때 이제 외곽으로 탈출하는 게 싫어서 이렇게 젖혀서 봉쇄하면 이 귀로 날일자로 갑니다. 붙이면 요거를 하면 가만히 늘어요. 바깥으로 탈출하는 게 싫죠. 여기 막는데 그때 여기를 느는 거예요. 그럼 여기 붙여서 잡으러 오면 어떻게 되냐? 잇고 넘어갈 때 하나 젖힙니다. 그러면 빠지죠. 이때 여기를 가만히 지켜요. 내 약점부터 지키는 겁니다. 이때 잡으러 오겠다고 여기를 두면, 왜냐하면 이렇게 단수치고 이어서 한 집 내는 게 있으니까 여기를 끊어봅니다. 여기를 단수 치면요, 끼우고 젖혀 이어서 흑이 잡혔어요.
따낼 때 수를 메우려면 따내야 되니까 단수 치고 이렇게 이으면 물론 이것까지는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흑이 잡힙니다. 흑이 잡히면 어쨌거나 백이 잡았으니까 흑은 아무리 세력이 좋아도 요거는 백이 한 집 정도 좋습니다. 이 변화 말고도 사실 흑이 중간에 변화를 제대로 가면 손해 안 보는 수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잡으러 가지 않고 흑도 중간에 이런 거 잡으러 가지 않고요. 흑도 중간에 이런 데 껴붙인다든가 이런 다른 다양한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복잡한데 오늘 하려고 하는 건 이게 아니에요. 이치리키료가 이렇게 안 뒀습니다. 요건 나중에 다시 한번 요런 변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한 건 이게 아니고요. 여길 젖혔더니 한 칸 뛰었어요. 이수가 신수인데요. 보통 제1감으로는 한 칸 뛴다면 인공지능도 처음에 1감은 이쪽으로 한 칸 뛰는 거, 아래로 한 칸 뛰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면 쌍립 서는 곳에 이렇게 붙이죠. 그러면 단수 치고 나갈 때 여기를 젖혀요. 그럼 따라 나올 거 아니에요. 또 그럼 여기를 같이 따라 나갑니다. <laughs> 여기 나가면 이렇게 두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축처럼 두다가 이거 둘 때 이렇게 못 끊습니다. 이게 축이에요. 이렇게 쭉. 그래서 이걸 못 두고 적당히 이렇게 두다가 결국은 흑이 백이 있고요. 흑이 이쪽을 어디를 단수를 치면 여기를 막고 이쪽을 두는 거예요. 이런 복잡한 변화가 있는데 이거를 안 둔 거예요. 오늘은 이제 이치리키료의 신수를 공부하는 거니까 이치리키료는 어떻게 뒀냐? 위로 한 칸을 띄웠습니다. 이게 신박한데요. 여기서 변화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젖히는 게 정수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뒀어요. 이다 아쓰시가 같이 젖혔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변화가 복잡한데요. 요거를 막고요, 이제는. 그러면 이렇게 두고 하는 거를 이렇게 뒀습니다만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여기에서 백의 최선은 여기를 끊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잡을 거 아니에요? 단수치고 죄어 붙여요. 그리고 귀를 젖힙니다. 이때 여기 쌍립되는 곳에 급소 여기를 갖다 붙이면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흑도 여기를 젖혀야겠죠? 요 두 점이 축으로 잡히니까. 그럼 나옵니다. 흑도 나올 때 여기에다 갖다 붙이는 게 맥점이에요. 요때 흑이 여기를 젖히면 요거 단수를 하나 치고요. 귀를 넣습니다. 흑의 최선은 여기를 두는 건데요. 여기다 두고 치받고 흑이 끊고 먹여쳐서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 패를 둘러싼 흥정이 좀 어려운데요. 다이렉트로 흑이 패를 들어오면 무조건 따고 어디다 팻감을 써도 안 받아요. 너무 큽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 써도 안 받고 따내고 이렇게 둬도 이건 받아서 이건 백이 제법 많이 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두는 거냐? 바로 패를 안 들어가고요. 여기서 먼저 붙여서 응수를 물어요. 함부로 젖혔다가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뒀다가 이 패를 들어가서 이거 뽕 따는 거랑 이렇게 두는 거랑은 얘기가 다릅니다. 이돌도 문제가 되고 귀도 잡히는 게 남아서 이거 빵 따냈다고 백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백도 함부로 젖히지를 못하고 지금 이 패 때문에 늘어야 돼요. 그러면 젖히면 또 그냥 받아야 됩니다. 밀면 응수를 갖다가 백도 이렇게 강하게 못하고 이렇게 두고 요것도 한번 또 젖혀봐요. 역시 강하게 못 두고 그냥 받아야 되는데 그때 그러면 그냥 호구 칩니다. 그럼 이제 패 때문에 백도 이제는 이거를 하나 따는 건데요. 그때 여기 붙여요. 이거 세 번 두겠다는 거죠. 여기 한 번 두고 여기 두 번, 세 번 두겠다는 거예요. 흑이. 근데 이때도 백은 이거 바로 따는 게 아니라 바로 따도 됩니다만 따면 이렇게 되니까 이건 좀 불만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안 따고 요걸 일단 받아요. 패를 따면 이번엔 백이 역으로 단수를 쳐버립니다. 들어오면 따내고 어딜 두든 따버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흑도 요번에 이렇게 늘어야 돼요. 두고 이렇게 두면 지켜요. 어떻게든 보는 거죠. 이렇게 둘 때 그때서 패를 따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두는 데까지가 이게 쌍방 최선이라고 하고 있어요. 너무 복잡하죠. 패를 둘러싼 흥정이 굉장히 복잡한데 이 진행이 쌍방 최선이고 백이 약 0.6집 정도 좋아요. 다음에 흑이 이렇게 급소를 오는 건데 백이 0.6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치리키 료의 신수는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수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건 너무 진짜 너무너무 너무 어렵습니다. 예, 인공지능의 수로 한 거고 실제로 이치리키 료도 여기까지 보고 둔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좀 앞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 여기 붙였을 때 지금 이렇게 둬갖고서 아까 패를 내는 거는 너무 흑도 어렵고 쌍방간에 뭐 패싸움을 둘러싼 팻감을 둘러싼 흥정이 너무 어려우니까 여기 붙였을 때 흑이 이렇게 젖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단수 치고 있고 이때 여기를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흑이 하나 젖혀서 수를 늘려요. 수상전을 해야 되니까. 이때 요거 단수 치고 나갈 때 그때 귀를 넣습니다. 수상전이에요. 이때 여기를 늘면 여기서 잘 둬야 돼요. 여기서 요렇게 둬야 됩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씌우는 건 나와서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나오고 나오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서 돌파가 됩니다. 돌파가 되는 순간에 얘 그냥 잡히고 여기 두 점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거는 흑이 안 돼요. 그래서 씌우는 건 안 되고요. 흑이 이렇게 꼬부려야 되거든요. 그럼 빈 삼각으로 나가요. 여기 붙이면 이렇게 치받고요. 이을 때 젖혀서 귀를 잡으러 갑니다. 그냥 잡으러 가요. 중앙이랑 여기랑 자꾸 엮이면 안 되니까. 여기서 이걸 만약에 먹여치면 이게 도망가요. 여기는 그 따도 이렇게 놓으면 유가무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먹여칠 틈이 없어요. 흑이. 이렇게 씌워야 되는데 요거 하나 찔러 놓고 메워서 잡아버립니다. 그러면 잇고 단수 쳐서 이렇게 흑을 백이 잡는 건데 이렇게 되면 이 결과는 어떠냐? 요거는 백이 1.2집 정도 좋아요. 승률도 6대4 이상, 61% 정도 백의 승률이 나옵니다. 즉 아까처럼 복잡해도 그렇게 패싸움으로 흑이 버티는 게 최선이지 패싸움 안 하겠다 이렇게 두면 흑은 더 손해본다는 거죠. 이런 그 귀로 끊어서 돌리는 수가 있는데 이치리키 료 구단도 이거는 차마 못했습니다. 너무 어렵죠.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했냐? 여기에서 이거 그냥 막았고요. 잇고 여기 단수치고 나올 때 이렇게 단수치고 여기서 나가는 거나 요걸 미는 거나 거의 똑같습니다. 수순만 조금 다를 뿐이고 똑같아요. 실전은 먼저 나가는데요. 원래 인공지능은 이쪽이 먼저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똑같아요. 나가도 이 밑에 붙일 때 여기에서 그 이다 아쓰시 8단이 여기를 잡아서 그렇지 이렇게 밀면 똑같아요. 지금 밀면 이거 늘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요걸 껴붙이는 게 100점입니다. 수순이에요. 지금은 받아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한 칸 떼서 귀를 살리는 거예요. 그러면 백도 여기에 살려야죠. 이게 나가요. 그러면 흑도 요 한 점을 장문으로 잡습니다. 이때 여기 치받아서 젖혀서 이렇게 나오는 수 같은 게 있고 여기도 치받는 것도 있잖아요. 흑이. 두면 하나 이렇게 날일자로 두고 백도 받을 때 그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백도 사는 것 때문에 여기를 막는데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흑이 여기를 이으면 살아야죠. 이거 왜냐면 찔리는 것도 있고 껴붙이는 것도 있으니까. 백이 여기를 빠져요. 치중하면 또 골치 아파지니까. 그리고 이 귀에 치중하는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흑도 요거 넘어놓고 이쪽으로 한 집을 또 내는 게 있으니까 백도 여기를 보강하면 이렇게 삽니다. 이제 뒷박형은 놔야지 사는 거니까 더군다나 1선까지 놓였을 때 그때 백이 여기를 두면 여기까지가 1단락인데 다음에 귀에 3, 3에 들어간다고 보고 이 진행은 백이 0.6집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뭐 백이 의도는 지금 이 위로 한 칸 뛰는 수의 의도는 성공했습니다만 뭐 흑도 그럭저럭 둘만하죠. 뭐 정석에서 0.6집 손해봤다고 망했다고 할 수 있나요? 어쨌든 이다 아쓰시의 응수도 이렇게 둬야지 제대로 된 거고 이치리키 료의 신수는 그럴듯하게 성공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실전에서 그렇게 안 뒀어요. 실전에서 이다 아쓰시가 이 미는 수를 안 하고 잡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원래는 이치리키 료 구단이 굉장히 유리해지는 겁니다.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날일자로 하변 여기 끊고 나오는 수를 보강을 해야 돼요. 이렇게 보강을 하면 흑도 여기를 두는 게 최선인데 뒤로 날일자를 가고 한 점 잡을 때 차렷해서 이 넉점을 백이 잡는 겁니다. 근데 우변의 흑세력도 굉장히 좋죠. 다음에 이렇게 걸쳐가는 진행이 되는데 이 진행은 백의 성공이에요. 백이 한 60% 정도의 승률로 1.3집 정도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돼서 이치리키 료 구단이 대성공을 거두면서 정석이 끝나야 되는 건데 이치리키 료 구단도 여기까지는 잘 뒀는데 이다 아쓰시가 이렇게 꼬부려서 받는 게 잘못된 수라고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어? 왜 잘못 두지? 하고서 본인도 실수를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귀로 날일자로 온 수가 실수예요. 왜냐면 이쪽에 하변에 좀 뒷맛이 있어서 이 수가 별게 없어요. 이렇게 정 급하면 흑은 언제든지 끊고 나와서 사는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 젖히니까 끊었는데 있고요. 나갔거든요. 이걸 잡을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잡는 거는 단수치고 따면 이쪽은 언제든지 이렇게 둬서 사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이렇게 붙여놓으면 이건 백이 오히려 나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둘 수는 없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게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푹 찔러갖고 요 날일자로 왔던 백 한 점을 잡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갖고는 도로 간에 서로 간에 실수 한 번씩 교대를 했기 때문에 원래는 호각의 진행입니다. 여기에서 하변에 여기 끊고 나오는 게 있다 그랬죠. 그래서 백이 여기 보강을 했죠. 이때 이다 아쓰시가 이쪽으로 다가왔으면 이게 이제 호각으로 0.5집 정도 백이 좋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여기를 두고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 붙이고 두고 호구 칠 때 늘고요. 급손 올리면 지키고 한 칸 뛰고 붙이고 이런 식으로 돼서 서로 호각의 진행이에요. 0.5집 차이면 정석에서 0.5집 차이면 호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다 아쓰시가 애초보다 출발보다 0.3집 정도 좋아졌으니까 이다 아쓰시의 신수는 여전히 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진행인 겁니다. 그러니까 0.5집, 0.6집 정도, 원래 0.2집에서 출발한 건데 그만큼 좋아졌기 때문에 이치리키 료 구단의 신수는 성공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이다 아쓰시가 대실착을 범해요. 이렇게 둬서 다가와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바람에 백이 이거를 두 번 밀고 여기서 빠지니까 빠지면서 하면서 넘는 거를 보니까 백이 많이 좋아졌어요. 흑이 여기에서 이렇게 두는 거는 넘는 게 있거든요. 끝내기로 엄청 손해죠. 그리고 이렇게 두는 거는 나중에 여기다 뒀을 때 뒷맛이 나쁘게 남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여기를 붙였는데 이수로는 원래 요 정도 둬서 요쪽에 응수를 보게 하고 나중에 보강을 하는 게 정수였다고 하는데 실전에서 그렇게 안 두고 여기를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깔끔해졌어요. 이 진행은 여기를 붙였는데 다시 이 진행, 여기 붙인 거로도 중앙을 두던가 아니면 3, 3에 들어가는 게 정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행은 백이 세 집이나 좋아서 결과적으로는 이치리키 료가 대성공한 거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다 아쓰시가 이치리키 료의 응수를 처음에는 잘 받았는데 나중에 잘못 받은 거죠. 자, 이 진행 처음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의 신수, 이치리키 료의 신수는 여기 두고 나올 때 끊고 보통은 느는 건데 늘지 않고 막은 게 신수고요. 거기에서 젖혔을 때 이 위로 한 수, 한 칸 띈 수, 이 수가 신수로 결과적으로 아주 좋은 수였습니다. 흑도 이게 최선인데요. 이렇게 막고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붙이는 데까지 아주 잘 진행이 됐어요. 여기 꼬부리지 말고 이쪽으로 받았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받고 이렇게 두고 지키고요. 여기를 늘면 잡고 요걸 둘 때 날일자 두고 이렇게 하고 있는 데까지 이렇게 되는 게 최선의 진행이었다. 서로 간에 정석으로 진행되는 거였다.
다음에 이렇게 막으면 여길 두고 두면 여길 둬서 지키게 하고 이렇게 두는 데까지. 예. 이렇게 되는 거라는 이 새로운 신형 정석. 이것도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정석. 이치리키 료 9단이 선보인 신형 정석 한번 공부했다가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다 아쓰시가 제대로 못 받아서 실패해갖고 이치리키 료가 응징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 변화를 다 알고 있으면 상대방이 제대로 아마 못 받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